네, 나올 때마다 떨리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함께 돕고 함께 성장하는 마더에서 사업하고 있는 윤세준입니다.
꿈을 이루십시오.
네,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저희 스폰서님은 이제 정말 오백만, 오백만 당자가 얼마 남지 않으신 것 같아요. 올해 꼭 가게 해드리고 싶은 김영숙 스폰서님이십니다. 네, 오늘 또 근데 이게 참 항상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근데 또 얘가 정보가 많아요. 말이 빠를 수도 있고 저도 끝내고 나서 난 도대체 뭘 전달한 거지라고 느꼈는데 네, 준비할 때는 이렇게 해야지 하는데 막상 오면 시간에 쪼들려요. 그래서 이제 그 양자 과정을 이성훈 사장님께서 만들어 주셨잖아요.
네.
거기는 어떻게 했냐면 미리 좀 조금 말씀드리면 키워드만 다 넣어놨어요. 그 피피티에는.
음.
그래서 하나의 키워드를 되게 질의응답식으로 하면서 할 거예요. 질의응답을 하는 이유는 내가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하다가 내게 됐을 때 훨씬 더 내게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냥 편하게 들으시고 네, 그냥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오늘은 엘로프리에 대해서 했어요. 어, 엘로프리에 대해서 한 이유는 많은 분들한테 안타까운 게 면역력을 올릴 때 티그린 너무 좋아요. 네, 정말 강력한 폴리페놀 항산화 성분이긴 한데 엘로프리가 자, 그 되게 자주 무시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면역력은 필수라서 요거에 대한 정보를 또 바로 먼저 준비를 했어요. 저도 아토피가 있다 보니까 얘가 항상 필요한, 특히나 지금같이 이제 환절기가 오고 꽃가루가 날릴 때가 되면 메가로 먹어야 되는. 네, 그래서 그렇게 전하고 있고요. 효과가 진짜 빨라요. 어, 우리 왜 항히스타민제가 아니면 혹은 스테로이드가 원래 알러지의 주된 치료제잖아요. 근데 엘로프리를 그래서 네이버 같은 데를 보면 어, 천연 뭐 항히스타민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사실 엘로프리는 그거보다 훨씬 더 대단하게 히스타민을 일으키게 만드는 것 자체가 allergen이거든요. 그러니까 allergen이 원래 알러지를 일으키니까 히스타민이 내 몸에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엘로프리는 allergen 자체를 없애버려요. allergen 생성이 안 되게. 네. 그래서 훨씬 더 효과가 빠르고요. 원래 주성분인 아연의 기능 자체가 어, 네, 단백질을 합성시키고 세포를 훨씬 더 건강하게 성장시키는 열- 역할을 해요. 그리고 갑상선이나 아니면 인슐린 수용성이라든가 그리고 성장 호르몬, 성 호르몬을 전부 다 아연이 관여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강의를 준비하면서도 봤는데 사실은 여기에 수식어가 한 네 개가 더 붙어요. 그럴 정도로 아연이 되게 필요한 미네랄인 거예요.
여자 호르몬이랑은 상관없는 거예요?
네, 남자의 어떤 그런 전립선 강화.
아.
네, 훨씬 좋아요. 네, 여자한테도 좋아요.
거기 들어있잖아요. Prostate formula.
네, 네, 맞아요.
들어있잖아요. 굴, 굴, 굴.
네, 그 이유가 굴에, 맞아요.
네.
굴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굴이나 갑각류에 아연이 많아요.
네, 네. 굴의 아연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게 남자분한테 굉장히 좋아요. 네, 그리고 스트레스 방어 능력 얘도 좋고요. 그리고 학습, 애들 그러니까 수험생들 있잖아요. 엘로프리를 먹으면 훨씬 좋아요. 학습 능력을 실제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신경에 좋다는 건데 뇌에 좋아서 행동이랑 인지능력 교정이 돼요. 그러니까 왜 불안장애나 이런 거 있을 때 있잖아요. 그때 코티스테롤도 좋지만 엘로프리를 같이 주면 훨씬 좋아요.
음.
네. 그리고 원래 엘로프리가 이만영 강사님도 강의 때 말씀하신데 염자가 들어가면 엘로프리예요. 근데 사실 아연 자체가 모든 염이에요. 그래서 우리 혹시 그 엘로프리 팩 뭔지 아세요?
네?
네, 그쵸. 그 enhancer랑 핸드로션이랑 클레이 팩이랑 엘로프리를 다 일 대일로 섞어서 캡슐을 까는 거예요. 걔를 피부에 이렇게 염증이 올라오는 곳이나 뾰루지가 심한 데에 발라주는 거예요. 그럼 좋을 수밖에 없는 게 특히나 피부염의 제일 큰 특효가 아연이에요. 네, 그래서 먹고 바를 때 효과가 정말 빨라요. 왜냐면 우리는 그 소비자한테 들어갔을 때 효과가 빠를수록 좋잖아요. 그래서 먹고 바르는 게 훨씬 좋아요. 네, 그리고 혈액 내 네, 피에이치 컨트롤. 무슨 의미냐면 우리 왜 양자를 재게 되면 왜 산성 체질 나오잖아요.
산성. 네. 음.
그때 그 항산화제도 좋지만 아연이 같이 들어가면 엘로프리 같이 들어가면 훨씬 좋다는 얘기예요.
음.
네. 그리고 당연히 면역에는 네, 아연. 예. 우리 뒤에 한번 나오니까 그때 또 말씀드릴게요. 네. 구리가 아연이랑 같이 우리 왜 에스오디라고 몸에 이제 항산화 효소잖아요. 거기에 같이 결합돼요. 뭐 예를 들어 글루타티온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뭐 아연, 망간, 셀레늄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우리 리뉴에 들어있는 실리마린 이런 것들이 도움을 준다면 에스오디에는 이게 자체적으로 생기려면 네, 아연이랑 구리가 필요하고, 사실 구리는 주 원료는 아니었는데 철분을 운반시키고 네, 그 다음에 헤모글로빈 생산에 필수라는 얘기는 뭐냐면 간에 좋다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적혈구를 합성시키고 얘가 없을 때도 빈혈이 오죠. 근데 얘를 구리를 굳이 왜 썼냐면, 구리가 왜 들어있냐면 우리가 갑각류로 해서 왜 음식으로 아연만 계속 먹잖아요. 그럼 구리가 부족해져요. 그래 농도가 중요해요. 근데 엘로프리에는 그 농도가 되게 잘 맞춰져 있어요. 네, 역으로 아연이 부족하면 동중독이 와요.
네.
네, 왜냐면 구리 농도가 계속 올라가거든요. 둘이 서로를 컨트롤 시켜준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부원료가 바로 나오는 게 원래 아연 다음에 머위가 나오는데요.
머위 추출물. 네.
얘 자체가 되게 아연하고 비슷하게 면역에 좋아요.
네.
그리고 항알러지 작용을 해주고요. 네, 어, 여기에 베타카로틴이 또 같이 들어가는데요. 요거는 뭐냐면 베타카로틴 얘기를 사실은 오버드라이브 할 때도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었어요.
네.
비타민 B군의 역할이 많아서 그때 말씀드리면 비타민 A의 식물성 전구 물질이에요. 그리고 동물성은 레티놀이라고 하고, 근데 얘가 또 간에 들어가면 레티놀로 바뀌어요. 근데 그리고 저장이 돼요. 그래서 베타카로틴이 왜 눈에, 비타민 A가 왜 눈에 좋냐면 간에서 다 합성시키고 저장하고 쓰이거든요. 그래서 오행적으로도 눈이 간이라는 얘기가요, 되게 큰 연관이 그래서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도 들어가 있고, 네, 폐 기능도 강화시키고. 그래서 사실 실제로 폐가 안 좋은 분들한테 리차지랑 그다음에 티그린, 그다음에 엘로프리가 같이 들어가면 좋은 게 비타민 A가 그냥 계속 많이 들어가니까 이게 폐에 좋아서 그렇고요. 음.
네, 요건 아까 했던 얘기인데 요거 못 찍은 건 제가 올려드릴게요. 밑에 여기도 있으니까.
네. 꼭 올려주세요.
네. 어, 네. 어.
지난 것도 올려주세요.
아, 맞다. 네, 그쵸. 죄송해요. 네, 강의 끝나면 저도 약간 힘들어서. 네. 그 알러지 관리를 하잖아요. 근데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 자가 면역 질환이 있죠.
네.
정리하자면 어, 비염과 아토피, 천식, 류마티스, 그다음에 또 다른 자가 면역 질환은 사실 다 같은 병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건성. 네.
네, 면역 체계 이상으로 오는데 어, 얘를 관리할 때 칸이 좀 잘못됐죠. 얘를 관리할 때 일단 첫 번째로 들어가야 되는 게 종합 비타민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보니까 유스스펜은 면역을 너무 빨리 올려요. 그리고 저도 실제로 아토피가 있었는데 유스를 처음 먹었을 때 아토피가 정말 심해졌어요. 한 삼 주 동안. 그리고 부작용인 줄 알았어요. 그때 뉴스킨을 잘 모를 때 파마넥스를. 그 정도로 심하게 올라와서 라이프팩이 처음엔 제일 무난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유산균이 꼭 들어가야 돼요. 애초에 자가면역 질환에서 알러지가 이런 나쁜 나쁜 균이 올라와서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건 유산균 부족이 일 차적인 문제예요. 네, 그래서 유산균이 들어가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엘로프리와 레이시맥스가 꼭 들어가야 돼요. 네. 그리고 감기에 걸렸을 때도 엘로프리를 꼭 드리면 좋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의 내 몸 사용 설명서 책 있잖아요.
네.
거기에도 나와 있지만 의사들이 신뢰하는 감기의 유효 성분은 아연이랑 비타민 B군이랑 그 다음에 비타민 C예요. 네. 그리고 비타민 C의 역할을 보조해주는 게 사실 폴리페놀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들어갈 때 엘로프리랑 오버드라이브랑 스플래시랑 지쓰리로 감기를 관리, 관리하면 효과가 정말 빨라요. 그리고 나서 티그린 들어가주시면 가장 좋아요. 근데 보니까 감기일 때 왜 굳이 이걸 적었냐면 이미 감기인데 티그린만 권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사실은 네, 아연이랑요, 엘로프리 아연이고요. 그리고 비타민C는 따로 꼭 들어가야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사실 여기서 스플래시를 빼고 지쓰리랑 티그린 들어가도 되는데 왜 스플래시를 또 넣었냐면 비타민 A랑 C가 가장 많잖아요. 그리고 가장 저렴해요.
네.
그래서 그분들이 계속 물통을 옆에 두고 수시로 드시기에 좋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감기가 누가 잘 걸리는 분이 있대 집안에, 그러면 요렇게를 에이알오로 걸어주고 얘를 T 옆에 놓고 티그린은 사실 제일 마지막에 넣어요.
음.
따로 넣어주는 편이에요. 네, 그리고 아까 엘로프리 꼭 말씀드렸고 요 내용이네요.
와.
네, 감사합니다.
와우.
오늘은 천천히 한다고 했는데 시간을 많이 잡아먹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